오케이, 왔어요 드디어. 내가 원하던 거 왔어. 이거 어떻게 봐. 집에 오자마자 아무것도 안 하고, 땀나. 왔어요. 칼 어디 갔지? 여기 있다. 여기 있네. 박스가 두 겹으로 오네. 근데 이거 어떻게, 위아래가 바뀌는 건가? 이렇게 빼고 위아래가 바뀌었구나. 스타크보드. 스타크보드. Oh yeah. 충전 벗기고 비닐이고 이렇게 돼 있네. 오케이. 바퀴가 졸라 크네. 여러분, 바퀴가 졸라 커요 생각보다. 바퀴가 졸라 큽니다. 오씨. 그리고 여기 뭐야? 이건 그냥 빠지는 박스네. 힘드니까 좀 앉아서 할게요. 배드민턴 치다가 무릎에 무리가 왔는지. 이거 어떻게 하냐? 어머, 스티커 주신다는 것 같은데? 스티커가 없네? 그냥 팔려나? 이거 박스가 좀 여는 게 이상하다. 그래서 못 여는 건가? 스티커 안 주네. 스티커 기대했는데. 일단 충전기는 C타입. 이건 별개 어댑터인데 어댑터가 생각보다 가볍구나. 전원선, P툴, 저는 기본형 리모컨. 이게 생각보다 다 크네요. 바퀴도 되게 크고 리모컨도 되게 크고. 몰랐네. 일단 이건 타보고 리뷰를 해봐야겠다. 1,000원짜리 보여요? 비교되나? 이 생각보다 되게 커요. 이게 지금 바퀴 끝인데 거의 지폐 끝에서 이 끝을 잡으면 거의 이 정도, 바퀴 직경이 이 정도예요. 졸라 큰데? 불안하진 않겠다. 오케이, 그러면 타보고 다시. 이거 봐봐요. 이게 모드 바꾸는 건데 모드를 바꿀 때마다 진동이 울려요. 그리고 지금 L모드에서 내가 지금 보는 문 앞에 있어요. 소리가 잘 안 들릴 텐데 빨리 가면 아, 좀 됐다. 이거 재밌다.
어? 이거 왜 속도가 안 나오지? 뭐야? 다시 해야 되나? 보드가 연결이 안 되는데? 됐다. 연결은 됐는데 보드가 안 떴네. 로우 모드에서는 잠깐만, 아, 이거 안 되네. 10? 근데 이걸 다시 당기면 보이죠? 17까지 가요. 제가 타고서는 한 16km까지는 가는 것 같아요. 좀 이상해. 그래서 브레이크를 잡고 처음에 풀악셀 했을 때 10km 정도가 나오는데 여기서 낳고 가는 도중에 한 번 더 바꾸면 속도가 올라가요. 똑같이 L모드인데. 그래서 멈추고 브레이크 다 잡았어요. 아, 이게 좀 잘 안 되네. 다시 M모드로 갈게요. 야, 이거 내가 좀 더 가까이 가야겠다. 보드가 바로 옆에 있어야 되네. 그러면 이거는 미디움 모드인데 또 한번 놔보고 다시 해볼게요. 다시 당겨볼게요. 놔보고. 이것도 마찬가지네. 미디움 모드에서 27km, 26km 가잖아요. 근데 이렇게까지 빨리는 못 달렸던 것 같아요. 그럼 다시 멈추고 H 모드 하이지 않을까요? 이게 40km까지 가는데 넘어졌다. 다시 쏘리. 여기서 그냥 해볼게요. 40km? 밖에 너무 시끄러워요? 시끄럽진 않을 것 같은데? 그러면 H 플러스 모드로 놓고 한번 다시 해볼게요. 이게 너무 시끄럽진 않겠지? 어차피 똑같긴 한데 다시 놓고 이거 똑같아요. 똑같아. H랑 H 플러스는 속도가 이렇게 헛바퀴 돌려놓을 때도 똑같이 돌아가요. 이상하지? 근데 저는 어차피 미디움만 탈 거기 때문에 혹시 나중에 잘 타게 되면 H 플러스를 탈 수도 있으니까 이걸 산 건데. 추가로 말씀드릴 거는 여러분 헬멧은 꼭 사셔야 됩니다. 저는 쿠팡에서 이거 얼마였지? 19,000원? 29,000원? 자전거 헬멧을 샀는데 5월 13일이죠. 5월 13일부터 헬멧 무조건 착용해야 되고요. 그리고 자전거 도로, 차도로만 다닐 수 있고 인도로 다니시면 안 돼요. 헬멧은 꼭 사세요.
사지만 말고 보드 탈 때 착용하자고요. 마지막으로 이야기할 게, 제가 보드를 타면서 첫 번째 느낀 점은 일단 재밌어요. 진짜 재밌어요. 이미 많은 유튜버 분들이 리뷰한 걸 보셨다면 아시겠지만 그걸 보고 또 보고 조회수 0짜리 영상도 가지고 있는 제 채널까지 오신 거라면, 그리고 그 중에 이걸 보신 분들이 아직 구매를 안 하셨다면 그냥 구매하세요. 인생 살면서 현금 50만 원 더 있다고 해서 제 삶이 절대 드라마틱하게 바뀌지 않거든요. 근데 그 50만 원 때문에 저는 일주일 내내 지금 너무 행복해요. 막 퇴근 시간 기다려지고, 뭐 원래 항상 기다려지긴 하지만 뭐 주말에 차 안 타고 그냥 어디 가지 고민하고 또 그 고민하는 시간이 너무 행복하고, 일상이 조금 지루하다고 느껴지시면 이런 취미 하나 갖는 거 진짜 저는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되거든요. 그리고 두 번째 얘기할 거는 스케이트보드를 타는 게 조금 위험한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스케이트보드를 많이 타보진 않았고요. 친구들 거 잠깐 빌려서 타본 정도거든요. 근데 이게 어느 정도 중심만 잡으면 괜찮은데 이게 또 속도가 너무 낮으면 중심 잡기가 조금 어려워요. 자전거랑 비슷한 원리인 거죠. 그런 의미에서 저는 위험하다고 말씀드린 거고, 일단 제일 큰 부분은 자전거나 킥보드처럼 손을 사용하지 못하니까 두 발로 지탱해야 되는 부분에 있어서 조금 위험하다고 느낀 것 같아요. 뭐 아무튼 결론적으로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, 이미 검색을 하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거라면 저는 확실히 그냥 빨리 구매하시는 게 배송 기간을 줄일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봅니다. 참고로 저는 열흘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. 주문하고 제가 받아보기까지. 뭐 아무튼 그럼 안녕.